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지금 설악산 한계령입니다. 원래는 지리산 종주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리산이 호우 때문에 전체가 다 입산 통제됐더라고요. 어제부터. 그래서 어제 밤에 출발하려고 하다가 급하게 설악산 쪽으로 바꿨습니다. 다행히 계속 비 온다고 어제까지 예보가 되어 있더니 오늘은 예보가 바뀌어서 됐습니다. 코스는 한계령 쪽으로 넘어서요. 서북능선 넘어서 오늘 소청산장까지 가서 거기서 1박하고 휘운강 넘어서 천불동 계곡으로 해서 소공원까지 1박 2일로 일정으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이 10시 45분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날이 계속 가는데 일거에서 쭉 올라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Let's go. 막판부터 힘듭니다. 예, 여기 정자입니다. 2.4km 가면 서북능선 한계령 삼거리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중청까지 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산행 시작합니다. 한계령 삼거리 서북능선까지 여기서 2.4km입니다. 한 2시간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 비 온 뒤라 view가 아주 깨끗합니다. 계단 몇 개 올라왔는데 숨차 죽겠습니다. 이제 힘들어서 산행도 못하겠네.
계속 살살 가보겠습니다. 와우, 한계령 고개에서 지금 한계령 삼거리 서북능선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날씨가 한 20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늘은 서늘하고 시원합니다. 아주 좋네요. 저 길 따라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한계령에서 500m 왔네요. 한계령 삼거리까지 1.8km 남았습니다. 대청봉까지 7.8km 또 가보겠습니다. 1km 왔네요. 해발이 이제 1300입니다. 한계령에서 1km 왔고요. 중청대피소까지 6.7km, 그리고 한계령 삼거리까지는 1.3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는데 1시간 걸렸고요. 하여튼 한계령 삼거리까지 가는 걸 목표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출발해서 1.7km 왔습니다. 한계령에서 삼거리까지 0.6km 남았네요. 지금 여기 해발은 1292m, 한 1300m 됩니다. 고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한계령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한계령부터 2.3km 왔고요. 대청봉까지 이제 6km 남았네요. 지금까지 걸린 시간이 2시간 조금 안 걸렸습니다. 쉬는 시간 다 포함해서 여기서 좀 쉬다 가겠습니다. 아까 한계령 삼거리에서 한 500m 왔네요. 지금 중청대피소는 4.6km, 대청봉 5.2km 나왔습니다. 출발해서 3km 정도 진행했고 여기 해발 고도는 1324m입니다. 아직까지 큰 고비는 없고요. 그냥 숨차게 헐떡거린 정도? 다리도 아직은 괜찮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으쌰. 신선입니다. 신선도, 무능도. 여기는 너덜지대라 위험합니다. 이게 뾰족뾰족해서 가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으쌰. 와우. 으쌰.
중간 정도 왔습니다. <laughs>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2시가 넘었습니다. 김밥 한 줄 더 먹었고요. 다시 출발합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대청봉 못 올라가고 그냥 바로 소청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상황 보겠습니다. 안개가 너무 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구름이 너무 꼈네요. 오늘 <laughs> 4km 왔습니다. 해발 1450m고요. 지금 중청대피소까지는 3.6km 정도 남았습니다. 한계령에서 4.1km 왔네요. 많이 왔네요. 한 3km, 3.6km 정도 가면 되는데 대청까지는 날이 흐려서 뭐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laughs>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능선이 너덜지대라 되게 힘듭니다. 딱 5km 왔습니다. 해발은 계속 1450에서 500 사이네요. 중청대피소는 2.6km 남았네요. 날이 흐려서 다행입니다. 해가 안 나니까 견딜만 하고 능선 위는 선선합니다. 한 2.6m 가면 중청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소청까지는 내리꽂는 하산이에요. 지금이 3시 한 20분 됐고요. 중청까지 1.3km 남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지금 여기는 해발고도 1500입니다. 한 1.3km 남았으니까 대청 안 들리고 바로 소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산행하니까 힘드네요. 아이고, 이제 쭉 오르막일 겁니다. 드디어 끝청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끝청 전망대인데 전부 가스가 차서 안 보입니다. 귀때기 청봉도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고요. 여기가 끝청봉 1610m네요. 높이가. 현재 위치는 여기 끝청이고요. 여기서 요 중청까지 가서 소청 내려가서 소청 대피소로 넘어가겠습니다. 쭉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중청대피소 0.5km 나왔습니다. 출발해서 7.2km 왔고요. 조금만 가면 이제 중청대피소 쪽에 중청이겠네요. 여기가 중청 쪽에 다 왔는데 이게 너무 운해가 껴서 가스가 다 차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냥 소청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청까지는 600m고요. 또 소청에서 소청 대피소까지 한 200~300m 내려가야 되니까 1km 잡으면 되겠네요. <laughs> 어찌됐든지 간에 무사히 중청까지는 왔습니다. 대청까지는 이 가스 찬데 갈 엄두가 안 납니다. 그냥 소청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여기 view가 엄청 좋은 곳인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아, 참 속상하네요. 아, 참. 하여튼 대피소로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 Let's go! 전부 뭐 한 20~30m 앞도 안 보이네요. <laughs> 요번 산행은 이렇게 썩 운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흐린 날 이렇게 하게 돼서 아쉽네요. 이 view가 진짜 장관인 곳인데. 소청 왔습니다. 이제 대피소까지는 한 400m 남았네요. 슬슬 내려가면 되겠네요. 아무것도 안 보여서. 아깝습니다. 진짜. 여기가 소청인데 내일은 일로 올라와서 이쪽 휘용각 쪽으로 해가지고 천불동 계곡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소청대피소 도착했고요. 접수도 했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식사하겠습니다. 오늘 뭐 조용하네요. 손님도 많지 않고. 여기서 일몰을 봤어야 되는데 가스 때문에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laughs> 먹는 걸 찍었어야 됐는데 정신없이 먹느라고 아무것도 못 찍고요. 다 끝났습니다. 먹고 다. <laughs> 아, 내일 아침에 라면 먹을 때 촬영해야겠네. <laughs> 살짝 구름 사이로 봉들이 보이네요. 지금 시간이 7시 45분입니다. 해는 완전히 졌네요. 들어가서 쉬겠습니다.